안녕, 안녕. 친구야, 안녕.
이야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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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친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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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우, 어우, 예. 어, 어, my fuck.
아,
어, 어, 예.
못됐어.
그쪽에 두 마리?
못됐어. <laughs> 씨발.
기다려, 친구. 친구 엉덩이 내 거야.
숨어야겠어. 숨어야겠어. 날 가져줘, 제발. 날, 날, 날 가져줘. 아, 안 돼, 안 돼. 이러면 안 돼. 드디어 만났구나. 아,
어, 친구 살아 돌아왔어?
아, 친구.
어, 존나 다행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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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, 살았어.
친구 뭐 좀 먹었어?
응? 아, 먹었어, 먹었어.
음, 아, 뭐 좀 먹었어? 다행이네.
오케이, 오케이.
뭐 필요해, 친구?
가자, 가자, 가자. 아무것도 필요 없어. 너만 필요해. 난 너만 필요해.
아, 좋아.
오케이.
아, 좋아.
가자, 가자.
좋아, 달려. 다 조져버려. 이 세상에, 이 세상에 너, 너 외에 다른 남자는 다 필요 없어.
네, 다 조져야겠어. 오케이. 좋아. 너무 좋아. 가자, 친구야.
앞에 차.
오, 좋아. 정말 운전 잘하는구만.
아, 이종보통 한 번 했다지.
와.
어!
오, 왼쪽, 왼쪽.
좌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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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로드킬! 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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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!
너,
로드킬!
나이스! 오, 오, 좋아.
어, 수류탄! 수류탄! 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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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마리가 더 있어. 한 마리, 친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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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 어디 있어? 친구! 친구 이쪽으로 와! 이쪽으로! 어디 있어?
오, 내 뒤에, 내 뒤에, 내 뒤에 있어. 내 뒤에 있어. 내 뒤에 있어.
아! 아, 내 친구!
오. 아, 아, 아. 결국, 이렇게 됐.
친구 잘 가.
아, 오케이. 친구.
함께해서 행복했어.
고생했어. 고생했어.
마지막으로 한마디, 한마디만 할게.
어, 그래.
사랑했다, 씨발놈아.